안녕하십니까, 탐라국 부동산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구좌읍 종달리 나와 있는데요. 구좌읍 종달리에 있는 무밭에 나왔습니다. 2차선 도로가 잘 붙어있는 토지라서 진입이 좀 쉬웠는데요. 토지 개요를 설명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지가 2000평이 넘습니다. 2365평. 평당 가격은 70만원 미만입니다. 2차선 도로가 붙어있는데도 말이죠. 지목상 임야로 여기가 농지가 아니기 때문에 농취증이 필요 없습니다. 용도 지역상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도 40%에 용적률도 80%까지 쓸 수 있는 좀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현재로선 상수도가 이 지역까지는 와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 사용하신다고 하면, 개발을 하신다고 하면 창고 용도라거나 어떤 야적장이라거나 현재처럼 이렇게 밭으로 쓰는 게 가장 좀 적합한 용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토지는 지금 두 개 정도로 이렇게 나눠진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로는 하나의 토지고요. 전 지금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토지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경작 중인데 무밭입니다. 월동무가 지금 이렇게 잘 키워지고 있는데 앞밭과 뒷밭 전부 다 이렇게 경작 중이라서 잘 관리되고 있고요. 토지 바로 뒤로 이렇게 산이 있습니다. 은월봉이라고 하는 종달리에 소재한 이제 오름인데 뒤쪽으로 오름이 있고 앞으로는 도로가 있어서 이제 접근성도 좋고 뒤쪽에 오름이 있어서 좀 든든하다고 좀 생각이 되는 토지입니다. 뒤쪽에 있는 토지하고 앞에 있는 토지하고 합쳐가지고 약 한 2300평 좀 넘는 토지고요. 이제 앞쪽으로 가면서 도로 접한 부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는 토지가 넓다 보니까 이제 차량이 다닐 수 있는 도로같이 이렇게 차량이 다니는 주 도로 같은 게 이렇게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비포장되어 있고요. 근데 차량이 다녔던 흔적들이 있는 걸 보면 농사용 기계라거나 포터 같은 이렇게 트럭 같은 것들이 다닌 흔적을 좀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방금도 앞에 차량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2차선 도로가 여기서도 보입니다. 지금 제가 밭이 두 개로 나눠진 것처럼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금방 제가 서 있었던 곳이 여기입니다. 여기가 이제 첫 번째, 그리고 중간에 약간 수풀 같은 것들이 있고 넘어가면 이렇게 두 번째 밭이 나옵니다. 두 개로 나눠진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첫 번째 밭하고 두 번째 밭하고 사이에 이렇게 약간 구조물 같은 것들이 좀 있는데 높이 차이가 좀 있어서 그렇습니다. 뒤에 밭이 조금 더 높고 앞에 밭이 조금 더 낮기 때문에 밭이 두 개처럼 두 개로 나눠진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실제로는 하나의 토지이고요. 둘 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뒤에 밭처럼 앞에 밭도 이렇게 월동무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고 있고요. 앞에 밭하고 뒤에 밭하고 전체적으로 구배가 쭉 이렇게 들락날락 하는 게 아니라 중간쯤에 하나의 층계처럼 이제 높이 구분이 좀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제외하고는 밭 전체적으로 평탄해 보입니다.
여기 앞에 밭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앞에 있는 건 이제 비포장 도로로 2차선 도로 쪽으로 좀 가고 있는데요. 2차선 도로가 토지에 접한 부분이 굉장히 넓습니다. 나중에 추후에 개발을 할 수 있게 되면 여기를 토지를 분할해서 쓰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도로를 접하면 넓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진출입하기도 매우 좋겠고요. 토지 입구 쪽은 도로하고 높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 지금 여기가 비포장 도로로 입구로 되어 있지만 옆쪽으로 이렇게 돌담이라던가 나무 같은 것들이 있지만 이런 구조물만 걷어내면 토목공사 같은 것들은 크게 필요치 않고 입구를 충분히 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입구 쪽으로 나오면 이제 2차선 도로가 나올 텐데요. 보시면 왕복 2차선 도로가 도로 앞에 있고 토지 바로 앞에 있고 2차선 도로에서 토지를 바라보았을 때 여기 전봇대가 있고 두 번째 작은 전봇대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세 번째 작은 전봇대 있는데 여기 두 번째 작은 전봇대부터 여기 바로 여기 입구까지 쭉 해서 저기까지가 이 토지가 도로의 다 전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차선 도로에 잘 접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높이가 도로하고 토지하고 차이가 없는 걸 보면 차량도 사람도 쉽게 진입할 수 있을 거라는 것을 잘 알 수 있겠습니다. 토지 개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2000평이 넘는 토지로 2365평의 토지, 지목상 임야인 토지이기 때문에 농취증이 필요 없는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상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용적률 둘 다 여유가 있고 현재 보시는 것처럼 월동무가 지금 자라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밭이 평탄해서 잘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토지 앞은 2차선 도로가 접해 있고 토지 뒤쪽으로는 이렇게 종달리에 소재한 은월봉 오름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경관이 참 좋습니다. 영상은 오늘 이 정도로 마치고요. 관련된 내용은 또 이제 유튜브에 업로드 예정이니까 그 내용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